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 티비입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이 자신을 향해서 막말을 쏟아내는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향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어, 지금 김진표 국회의장이 특검법 이런 것도 여야 합의를 해서 가져오면 좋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고, 또 여야 합의해서 특검법이 안 되면 곤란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물론 채상병 특검법은 그냥 밀어붙여서 한 거지만. 자, 그래서 어, 김진표 국회의장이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 요새 성질들이 너무 급해졌는지 <laughs> 팬덤 정치, 진영 정치의 영향으로 묻지마식 공격하는 게 습관이 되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다. 이게 무슨 소리냐? 민주당 의원들이 요번에요, 해병대 그 채상병 특검법 통과시켜주지 않으면 국회의장 해외 순방 가는 거 막아버리겠다, 그렇게 엄포를 놨거든요. 국회의장은 우리나라 의전 서열 이 위입니다. 일 위는 대통령이고 이 위가 국회의장이에요. 그러면 이 국회의장이 순방하는 그 국가의, 국가의 약속들이 잡혀 있을 거 아닙니까? 미팅이라든지 약속들이. 그러면 국가 의전 서열 이 위가 가니까 저쪽 해당 국가에서는 엄청나게 신경을 써서 모든 걸 준비하고 대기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 국회의장의 출국을 막아버리면 어떻게 되죠? 순방 예정국인 국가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주 상식이 없는, 버르장머리 없는, 외교 결례를 범하는 아주 후진국이다, 이런 이야기 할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그런 걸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모를까요? 그러면서 김진표 국회의장 보고 이번 저 채상병 특검 통과시키지 않으면 해외 순방 다 막아버리겠다고. 그 어디 동영상 보니까 아주 뭐 대놓고 그냥 질러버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김진표 국회의장이 한마디 한 겁니다. 요새 성질들이 너무 급해졌는지 팬덤 정치, 진영 정치 영향으로 묻지마 공격하는 게 습관이 돼 있다. 후배 정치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특히 민주당. 그리고 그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이천이 년, 그러니까 한 이십여 년 전입니다. 이천이 년에 정치개혁을 하면서 적어도 행정부를 견제하고 감독하려면 국회의장은 중립을 지켜야 된다는 어떤 그런 취지에서 영국 등의, 영국의, 영국 의회의 사례를 어떤 벤치마킹을 해서 국회의장이 당적을 갖지 않도록 한 것이다. 지금 국회의장은 당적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국회의장을 하게 되면 사실상 국회의원으로서는 마지막 정치 여정입니다. 국회의장이 끝나면 정치계를 은퇴, 은퇴하는 것이 상식이고 관례죠. 자, 그래서 그나마 이 국회의장은 당적이 없으니까, 민주당 당적, 국민의힘 당적이 없으니까 그나마 중립적이고 어떤 그런 조정력이 생긴다 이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국회의장의 어떤 그, 어, 역할이죠.
그래서 어, 더불어민주당 지금 국회의장 나오, 나오고자 하는 후보들이 뭐 있죠. 추미애 뭐 등등 보면은 이분들이 지금 쏟아내고 있는 말이, 아니 이런 사람들이 국회의장이 되면은 이거 우리나라 국회를 어떻게 운영을 할까? 회의 운영을. 엄청난 우려스러운 측면이 있습니다. 이 김진표 어, 국회의장도 그런 이야기 하는 건데요. 지금 보세요. 어, 추미애. 추미애 민주당 의원이 지금 국회의장 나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국회의장은 좌파도 우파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중립도 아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게 지금 좌파도 우파도 아닌데 중립도 아니다. 그럼 뭐, 뭐예요? 그럼 이건 이거 하늘에 날아다니는 뭐, 어? 뭐 드론인가 그러면? 이 말은 본인이 국회의장 되면은 절대 편파적으로 할 테니까 나를 찍어달라 이 소리 아닙니까? 그렇죠? 자, 정성호, 기계적 중립만 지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다음 선거 승리를 위해서 토대를 깔아줘야 된다. 자, 삼 년 뒤에, 삼 년 뒤 다가올 대통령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 차기 국회의장은 아주 편파적으로 회의 운영을 해야 된다. 이 소리 아닙니까? 나 편파적으로 할 거예요. 추미애 의원보다 더 편파적으로 잘할 수 있어요. 저를 찍어주세요. 이 말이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조정식. 이재명 대표와 당과 호흡을 잘 맞추는 사람이 국회의장이 되어야 성과를 제대로 만들어 국회를 이끌 수 있다. 그나마 좀 점잖게 이야기했네요. 근데 그 말이 그 말이죠. 음? 자, 그러면 이 세 사람의 어떤 이런 발언들만 봤을 때 이십이 대 국회에서 국회의장의 어떤 중립적인 회의 운영, 그죠? 좀 보편타당한 회의 운영이 가능하겠습니까? 자, 추미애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국회의장은 좌파도 우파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중립도 아닙니다. 그럼 뭐야? 드론인가? 하늘 날아다니는 드론입니까? 기계적 중립만 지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다음 선거 승리를 위해 토대를 깔아줘야 합니다. 정성호. 기계적 중립. 기계적, 기계적인 중립을 맞추는 것도 굉장히 힘든 작업입니다. 사실은. 저희 방송 프로그램에도요, 여야 패널의 시간을 맞추어서 방송을 내고 기회를 부여하는 게 굉장히 힘든 작업이죠. 어? 근데 지금 우리 그 문재인, 문재인 정권 시절에 어, 양승동 김의철 사장 거치면서 기계적 중립이 완전 무너졌죠. 그러니까 방송이 그냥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그냥 한쪽으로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편파 방송, 불공정 방송, 그냥 한쪽 소리만 계속 시끄럽게 나오는 공해, 오염물이 쏟아지는. 그래서 국민들이 열받은 거 아닙니까? 지금 폐방 직전인 티비에스도 마찬가지예요. 김어준이 워낙 기울어진 운동장을 만들어서 한쪽으로만 밀어대니까 국민들이, 아우, 서울 시민들이 특히 내 세금 내는 방송이 왜 저 모양이야? 저 문 닫아도 돼. 지금 거기에 대해서 별로 온정주의가 없잖아요.
응? 직원들은 뭐 난리가 나겠지만 오세훈 시장도 뭐 직원을 좀 티비에스 직원을 지켜주려고 하지만 이제 안 되는 거죠. 서울시의회가 더 이상 할 수 없어. 연장할 수 없어. 그래서 유월 일일 되면 좀 폐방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계적 중립 지킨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응? 실제로 해보면 압니다. 근데 그 기계적 중립마저 못 지키겠다고 선언한 거 아니냐 이거예요, 이게. 다음 차기 대선 승리를 위해서. 이 정성호 의원의 말이죠. 자, 지금 뭐 박지원 당선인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아주 욕설을 해가지고 그 김어준 유, 유튜브 나와가지고 이 김어준 유튜브가 참 문제이긴 문제인 모양입니다. 어, 이 김진표 의장을 향해서 야 땡땡땡 땡땡땡 야 진짜 민주당으로 김진표 복당 안 받아야 돼. 지금 국회의장 했는데 뭐 복당할 일이 뭐 있습니까? 이제 정계 은퇴할 일만 남았는데. 그러니까 이 민주당의 지금 분위기가 아마도 이게 국민들께서 백구십이 석이라는 거대 야당이라는 걸 만들어 줬기 때문에 지금 기고만장한 겁니다. 기고만장. 기고만장해서 이제 대통령 권력만 용산에 있는 것이고 여의도 대통령은 이재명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엄청난 도취감에 빠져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이럴 때 정치 아주, 어, 원로라고 할 수 있는 김진표 국회의장이 한 말이 아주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너무 성질들이 급해졌는지 아니면 팬덤 진영 정치의 영향으로 묻지마 공격하는 게 습관화돼 있다. 이런 지적, 김진표 국회의장의 이 지적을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특히 국회의장 후보로 나오고자 하는 분들은 특히 새겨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새겨듣고 행동에 절제하고 조심해야만 대한민국 국회가 조금이나마 더 혁신되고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